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고가 초음파 커팅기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씨엔씨에서 사용하는 영 점 구 밀리미터 옥수수 비트라고 하죠, 일명. 이게 너무 얇으면은 힘 조절 못하면은 부러집니다. 이게 척은 삼 점 일칠 밀리미터 싱크가 물리는 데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깊숙이 넣고 하셔야 됩니다. 일단 열 받으면은 초음파 커팅기만큼 빠릅니다. 너무 힘주시면 안 되고요. 부러지니까. 사각으로 한번 커팅해 보겠습니다. 열이 좀 받아야 됩니다. 이게 촬영하면서 하기 때문에 똑바로 되지는 않습니다. 최대한 깊숙이. 너무 빼면 부러집니다. 힘 조절 못해서. 깔끔하게 됐죠? 촬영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천천히 하시면은 똑바로 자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질도 되긴 하는데 늘어붙습니다. 녹아서.
이렇게, 이렇게 묻으면은 손으로 떼시면 안 됩니다. 부러집니다. 라이터로 지져서 빼시면 됩니다. 절대로 손으로 뜯어낼 생각 하지 마십시오. 부러집니다. 잘. 어, 알리 보면은 초음파 커팅기 싸구려가 있긴 하는데, 어, 하이박스 용도로 쓰기에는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반품을 하긴 했는데 차선으로 찾은 게 이겁니다. 씨엔씨 옥수수 비트. 음, 가격도 저렴하고 열 개에 삼 불밖에 안 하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